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부터 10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7월의 마지막 주 예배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을 지내고 있는데 제가 2주 동안 우리 캄보디아와 한국을 방문하면서 느낀 것은 여기보다 좋은 날씨는 없습니다. 남가주보다 더 좋은 날씨를 가진 곳은 없습니다. 제가 2주 동안 참 바쁜 일정을 보내었습니다. 이곳에서 출발해서 우리 캄보디아까지 비행시간이 약 20시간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가서 그곳에서 또 우리 소비대학교 졸업식에 참석하고 또 우리 조 목사님 또 선교지를 방문해서 함께 위로하고 또 주말에는 한국으로 건너가서 또 설교를 부탁받은 교회에서 또 설교를 하고 참 바쁜 일정을 지냈는데 기억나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너무 더웠다는 것입니다. 제가 캄보디아 거쳐서 한국 갔는데 한국이 이 캄보디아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날씨도 이제 90도 이상 온도가 있고 또 습도가 얼마나 높은지, 야, 한국에서 사는 것이 참 대단하다 이렇게 느껴질 만큼 참 무더운 일기를 보내었습니다. 7월 무더운 여름철을 지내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가 가장 좋은 날씨임을 기억하시고 7월 한 달 또 감사함으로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롭게 다가오는 8월 은혜 가운데 시작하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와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아무런 조건 없이 선택하여 주시고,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속량하여 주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은혜를 보증해 주심으로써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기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의 은혜 그리고 이 기도의 능력을 얻은 우리 성도들에게 남은 것은 과연 어떻게 하면 이 은혜와 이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지속하고 유지할 수 있는가, 그 문제가 우리에게 남은 것입니다. 주일날 교회에 와서 찬송하면 이 찬송의 가사 하나하나가 내 마음에 부딪히고 내가 이 찬송의 고백대로 살아야지 결단하기도 하지만, 삶의 현장에 돌아가면 그 결단과 그 은혜가 다 도루묵이 될 때가 참 많고, 말씀을 듣게 되면 내 영혼의 은혜를 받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결단하기도 하지만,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돌아가고 가정으로 돌아가면 그 결단과 그 은혜가 온데간데 없이 다 살아버리지 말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또 격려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심한 그 결단과 위로가 유지되지 않고 지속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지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 성도들이 이 구원의 은혜와 기도의 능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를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1절 상반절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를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우리의 이 원래 상태를 죄와 허물로 죽어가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상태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어가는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죽어가는 상태라고 하는 것은 비록 죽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살아날 수 있는 일만의 가능성이 있는 상태, 그래도 회복될 희망이 있는 것이 죽어가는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서 죽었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는 상태, 이제는 더 이상 회복의 희망이 전혀 없는 상태가 바로 죽었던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가 죽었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은 죄와 허물로 인하여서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회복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더 이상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태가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삶에는 두 가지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은 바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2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은 우리 인간의 삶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 풍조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와 세상이 추구하는 목표와 세상이 추구하는 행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은 우리 인간의 삶에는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목표를 따라가고자 하는 현상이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 잘 사는 집, 그리고 못 사는 집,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이런 말을 사용하지요. 어떤 가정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자동차도 없이 살고 단칸방에 온 가족이 모여서 살면 우리는 그 집을 못 사는 집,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는 남편과 아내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살고 그 자녀들이 너무너무 형제 우애가 좋고 그 가정에는 웃음꽃이 끊이지가 않는 행복한 가정이고 신앙생활 하면서 이 신앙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 속에 살지만 그래도 작은 집에 살면 우리는 못 사는 집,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어떤 가정이 돈이 많습니다. 대골 같은 집에서 삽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을 잘 사는 사람, 잘 사는 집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사이가 아무리 안 좋아도, 그 자녀들이 맨날 싸움을 하여도, 그 가정에는 웃음꽃이라고는 피어나지 않는 가정이라 하여도, 그 가정에는 천국의 소망도 없고 신앙의 기쁨이 없어도 대골 같은 집에 살면 잘 사는 사람, 이렇게 우리를 부릅니다. 여러분, 과연 무엇이 잘 사는 것이고 무엇이 못 사는 것입니까? 과연 어떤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이고 어떤 인생이 못 사는 인생입니까? 돈만 많으면 잘 사는 인생일까요? 천국의 소망이 없어도 신앙의 기쁨이 없어도 대골 같은 집에서 살면 그것이 잘 사는 집일까요? 그렇지가 않지요. 그런데 왜 우리는 아무리 불행하여도, 부부간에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형제간에 우애하지 않아도 큰 집에 살기만 하면 잘 사는 집이다, 저 사람 잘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있어서도 잘 사는 것과 못 사는 것의 기준이 다름 아니라 돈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현상이고, 이것이 바로 영원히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 인간의 삶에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현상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3절 상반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은 우리 인간의 상황에서는 먼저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와 더불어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현상이 우리의 삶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육체의 욕심이 무엇일까요? 육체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좋은 학교 가고 싶은 마음, 좋은 직장 취직하고 싶은 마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 권력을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이 땅에 좋은 것을 가지고 싶은 것이 무조건 우리의 욕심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꾸어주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지 꾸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하늘의 신령한 복들과 이 땅의 기름진 복들을 누리면서 좋은 학교 들어가서 좋은 직장에 취업해서 돈을 많이 벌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많은 것을 소유하며 누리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마음의 근본적인 배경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좋은 학교를 가는 것, 좋은 회사를 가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이것이 과연 나의 기쁨과 나의 행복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냐, 거기에 바로 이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큰 것을 추구하고 아무리 대단한 것을 추구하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작은 것을 추구하여도 하찮은 것을 추구하고 살아도 그것이 나의 기쁨과 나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는 죄와 허물로 인하여 완전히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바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뿐만 아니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현상이 우리 모두의 삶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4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한글 성경에는 빠져 있지만 우리 헬라어 원문 성경에 보면 이 4절 말씀이 그러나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는 죄와 허물로 인하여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삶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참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쩌면 이 성경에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가 없었더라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 우리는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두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는 다시 살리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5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바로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완전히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죽었던 사람을 다시 살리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어느 병원의 응급실에 의식이 없는 두 환자가 나란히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식이 없었던 두 환자가 동시에 의식을 깨고 일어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오른쪽에 있던 이 환자의 가족들은 함께 기뻐하며 기뻐하고 감사했는데, 왼쪽에 있는 환자의 가족들은 모두 다 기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오른쪽에 의식이 없던 사람은 잠깐 기절했다가 깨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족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하고 감사했지만, 왼쪽에 의식이 없이 누워 있었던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족들은 모두 다 기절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죽었다가 살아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신기한 일이 아니죠. 과연 우리 가운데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람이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우리 모두가 기절해서 쓰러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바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은혜, 그야말로 기절할 만큼 큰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 6절의 말씀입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다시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셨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넘어질 때가 있고 때때로 자빠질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고 때로는 패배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좌절이 있고 낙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신다는 것이고, 우리가 도무지 불가능할 것 같은 고난과 역경을 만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허물과 죄로 영원히 죽었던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를 기억해야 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를 기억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8절과 9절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바로 우리 성도들은 나의 행위를 자랑하지 않는 삶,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은혜는, 우리가 얻게 된 이 기도의 능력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공로를 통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범하기 쉬운 죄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어떤 죄를 많이 짓게 될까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거짓말을 잘하게 될까요? 아니면 예수를 오래 믿다 보면 도둑질을 잘하게 될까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가장 범하기 쉬운 죄는 다름 아니라 자랑과 교만이라는 죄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봉사할수록 나의 수고와 나의 헌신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런 교만의 죄를 범하기가 쉬워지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시작할 때는 수고한 것이 없지요. 교회를 위해 봉사한 것이 없습니다. 주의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헌신한 것이 없어서 그래서 자랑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신앙의 연수가 늘어날수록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 것이 자랑거리가 되고, 신앙의 연수가 길어진 것이 자랑거리가 되고, 내가 받은 직분이 자랑거리가 되고, 내가 맡고 있는 그 직책이 자랑거리가 되고, 혹여라도 교회를 건축할 때에 집을 팔아서 바쳤다면, 선교를 위하여서 차를 팔아서 바쳤다면 그것은 자손만대에 길이 길이 남길 만한 자랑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영광스러운 천사장이었던 루시엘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마귀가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자 했던 교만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기쁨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창조되었지만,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영원한 죄와 저주와 멸망에 빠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던 교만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역시도 교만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상 앞에서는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10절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고 세상 앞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음받은 목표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지요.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지만, 그러나 선행은 구원받은 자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삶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행은 은혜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갈 때에 세상은 그 선한 삶을 통해서 마음의 감동함을 받게 되고 그 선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바로 왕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의 선한 삶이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몰랐던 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했던 것은 느헤미야의 선한 삶이 그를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다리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가 고백했던 것은 다니엘의 선한 삶이 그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선행을 통하여 세상을 감동시키고 선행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보이고 선행을 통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세상 앞에서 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10절 상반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이 공동번역 성경이나 이 표준 새번역 성경에 보면 우리는 그의 작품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세상 앞에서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품 중에 가장 좋은 작품은 어떤 작품일까요? 전시회를 할 때 가장 중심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전시되는 작품이 좋은 작품일까요? 아니면 전시회 때에 가장 비싼 값에 팔려나가는 작품이 좋은 작품일까요? 물론 그런 작품들도 좋은 작품이죠. 그런데 진짜 좋은 작품은 어떤 작품이냐? 제일 좋은 작품은 그 작가의 작품 세계를 가장 잘 드러내는 작품, 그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이 가장 좋은 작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먼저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인간의 원래 상태를 기억함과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게 살아가고 세상 앞에서는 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 앞에 분명하게 드러내어야 하는 하나님의 작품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내 이름은 김삼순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내 이름은 김삼순이라고 하는 이 드라마의 주인공 역할을 맡은 사람이 탤런트 김선아 씨인데, 이 김선아 씨가 이 내 이름은 김삼순이라는 이 드라마를 통해서 그의 연말에 있었던 연기 대상 시상식에서 연기 대상을 받았습니다. 연기 대상을 받고 나서 한 인터뷰에서 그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쩌면 그렇게 김삼순이라는 사람을 잘 표현할 수가 있으셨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연기 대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그때 김삼순을 연기했던 김선아 씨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이 작품의 섭외를 받고 그리고 김삼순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나의 모습은 감추고 어떻게 하면 김삼순이라는 사람의 모습을 잘 드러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말투를 감추고 김삼순의 말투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나의 스타일을 감추고 내가 표현해내어야 되는 이 김삼순의 스타일을 잘 드러낼 수 있을까? 나의 모든 습관은 다 감추고 김삼순이 가지고 있는 그 디테일한 습관을 잘 표현하고 드러낼 수 있을까? 그것을 열심히 연구하고 그래서 그가 연기 대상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느냐? 나의 모습은 감추고 하나님의 모습을 이 세상에 드러내는 것. 나의 말은 감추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게 하는 것. 나의 성품은 감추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표현되고 드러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야 되는 구원받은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구원의 은혜와 기도의 능력을 주셨는데, 그런데 이 능력을 한순간에 쏟아버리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나의 원래 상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며 세상 앞에서 그리고 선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 앞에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하고 가장 잘 드러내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작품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감으로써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대흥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